안녕하세요, 용아찌입니다. 오랜만에 그 날씨가 좋아서 촬영하고 가고요. 카메라를 켰어요. 날씨가 워낙 좋아서 오늘 날씨 따뜻하네요. 자, 그럼 출발하겠습니다.
졸업식 가면 오랜만에 친구들 보고
브레이크 타임이 있는 줄 알고 너무 늦게 온 거 아닌가 생각해가지고
어, 아니에요. 지금 점심시간 막 지나가갖고.
들어가서 촬영 좀 해도 돼요?
아, 그러세요?
네, 저희 먹는 거 유튜브.
아, 저 노든 저기, 아, 유튜브.
얼큰 우동 세트 하나, 냉우동 세트 하나, 짜장 곱빼기 하나요. 아, 참. 여기는 선불입니다. 아, 오늘은 혼자 온 게 아니라 지원군을 하나 데려왔습니다. 별명은 뚠뚠이고 같이 맛있게 먹어보려고 데려왔습니다. 보시죠. 모자이크 처리해줘?
상관없어요.
아, 상관없어? 얼굴 빼고 몸만 모자이크 처리해주면 되잖아.
아, 진짜.
저희 아들이에요. 인사 한번 해봐. <laughs>
어색해.
우동이 얇은 우동이구나.
얇은 우동이지.
얇은 우동.
우동이 얇은 우동이라서 더 맛있을 것 같아. 두꺼운 거보다. 맛있겠다.
바삭바삭해.
바삭바삭하니 소리도 바삭바삭하게 나고, 그지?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딱? 그지?
그렇죠.
양파도 있고. 아, 나 계란 올라가는 거 너무 좋아. 근데 면이 얇은 우동이라서, 면이 얇아서 더 맛있지 않아? 아들 맛은 어때? 괜찮아? 맛있어?
얇아서 맛있네.
얇아서 맛있지.
이거.
단무지도 얇고.
탕수육을 짜장면에 싸서 먹어야 돼.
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 새콤달콤.